안녕하세요. 청년 취미 채널 규몬입니다. 오늘부터 취미 관련 영상 업로드를 할 예정인데요. 즐겁게 감상해주세요. 먼저 준비한 영상은 3D펜 사용법입니다. 규몬이 구입한 제품은 알피 팔백 에이라는 제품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개봉해 보겠습니다. 두구두구 빰빠밤빰빰 빰빠밤빠밤빰 피엘에이라고 적혀있는 필라멘트네요. 3D펜에 넣어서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다음은 사용설명서입니다. 패스하고 다음 구성품을 구경하겠습니다. 어댑터 케이블입니다. 어댑터와 펜을 연결하는 케이블이죠. 어댑터입니다. 다음은 수리할 때 사용하는 플라스틱 스크류 드라이버입니다. 3D펜 후면부를 개봉할 때 사용한다고 하네요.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3D펜입니다. 디씨 오 볼트 이 암페어를 사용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 버튼은 출력 속도를 조절하는 겁니다. 온도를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하는 부분입니다. 엘시디 화면도 보이네요. 구성품 하나하나 구경해 봤습니다. 이제 사용 설명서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음... 정독을 했으니 구성품을 한번 확인하고 바로 사용해 보도록 하죠. 다 있네요. 오케이, 확인. 자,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3D펜에 전원을 연결해 줍니다. 연결 후에 3D펜 엘시디의 화면이 표시됩니다. 온도를 변경해주고 싶을 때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으로 설정을 변경해주면 됩니다. 참 쉽죠? 설정을 완료 후 출력 버튼을 누르시면 설정 온도까지 온도가 올라갑니다. 3D펜 사용법은 이제 끝났습니다. 예열이 되는 동안 문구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이제 설정 온도가 돼서 사용해 보겠습니다. 필라멘트를 뒤에 넣어주고 출력 버튼을 꼭 누릅니다. 규모는 왼손잡이라서 여러분들과 반대로 펜을 들고 있네요. 사용 전에 나온 필라멘트를 떼줍니다.
완성된 필라멘트를 종이에서 떼보겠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3D펜 사용법을 알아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